이번 장기는 선수 기마와 후수 원앙마의 대결입니다. 첫 수로 조를 열고 병을 열었습니다. <laughs> 마가 올라가고 마가 올라가고요. 조를 열었고 포가 와서 장군을 부르니까 면상을 했습니다. 상이 올라갔고요. 조를 옆으로 당겼습니다. 차가 들어왔고 상으로 치고 마로 잡겠다는 건데 상이 지금은 못 움직입니다. 포장이라. 마가 올라와서 왕을 내렸습니다. 수비를 하고 사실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공격을 나갔어야 되는데 한 수를 놓쳤습니다. 왕을 옆으로 하는 바람에 상이 와서 여기를 지켜줘서 이제는 양득을 할 수 없습니다. 포가 넘었고 살을 올렸고요. 차를 달라고 해주고 마가 뒤로 빠졌습니다. 원래는 포를 뒤집어서 올려 그랬는데 그냥 이쪽으로 왔고요. 포가 이쪽 오고 포로 상을 칠까 고민을 좀 했습니다. 포가 가서 차를 달라고 하고 포가 병을 달라고 하고요. 올렸습니다. 잡으면은 뒤에 차가 잡히기 때문에 못 잡죠. 잡고 포가 또 가서 간접적으로 차를 위협합니다. 차가 피해서 또 위협하고요. 그러니까 이쪽으로 와서 상으로 이제 칠 수가 있었습니다. 차가 와서 상으로 상을 치지 말라 그랬기 때문에 상이 들어왔고요. 상이 여기를 또 위협하니까 붙였습니다. 포가 다시 <laughs> 넘어왔고요. 차가 이쪽으로 올 생각인데 이쪽에 와서 차대가 되면은 여기 밀고 들어오면은 이쪽에 차가 있기 때문에 이 마가 위험합니다. 예를 들어 이렇게 차대가 되면은 잡고 나서 여기를 열고 차가 말을 달라고 오면 마가 잡힙니다. 그래서 차가 여기 오는 게 싫었기 때문에 상으로 여기를 칩니다. 상대가 만약에 마로 잡으면 여기가 일단은 묶여 있습니다. 이때는 제가 일단 차대를 한다던가 이런 수를 둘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상대가 마가서 차대를 요청해도 이쪽만은 이제 안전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으로 잡았고 상대가 차로 잡고 잡았습니다. 바로 잡을 때 포가 들어왔고요. 이러면은 차가 와도 마가 올라가면은 안전합니다. 포가 말을 치겠다고 와서 조를 붙여서 지켜주고 상이 또 왔습니다. 마가 일단 올라갔고요. 마가 와서 포를 달라고 했기 때문에 포가 피하고 장군을 불었기 때문에 피합니다. 차가 왔는데 일단 차가 들어서고요. 그 다음에 면포를 해줍니다. 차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. 뒤에 왕이 있기 때문에. 포가 조를 달라고 왔지만 사실은 포도 면포를 하려는 의도가 더 큽니다. 물론 이 모양에서 제가 이런 수를 둔다면 아마 치긴 칠 겁니다. 그 다음에 달라고 하면은 상이 치고 잡을 때 면포를 이런 식으로 놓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부분에서 제가 마로 여길 칩니다. 이때 마로 잡고요. 왜냐하면 병으로 잡은 뒤에 마가 차한테 잡히니까 잡는데 제 차가 올라가서 말을 달라 차를 달라. 차를 잡으면 어차피 마가 있기 때문에 차대밖에 안 되지만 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이 마가 갈 곳이 없습니다. 여기 가도 잡히고 여기도 잡히고 여기도 잡힙니다. 말을 잡으면서 포를 달라고 했고요. 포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. 차가 내려와도 또 이렇게 그냥 잡습니다. 차가 못 움직입니다. 그래서 상대는 포로 조를 치고 잡혔습니다. 그 다음에 조를 당겨서 말을 달라, 포로 차를 달라, 이런 수는 가능합니다. 차가 이쪽으로 피하고 장군 부를 때 왕이 피하고 그 다음에 상장을 부르겠다, 이런 거 가능하지만 이 모양이 되면은 그냥 여기 이렇게 하면은 상장을 아무리 불러도 소용이 없습니다. 오히려 여기가 붙고 나가기 시작하면은 상대가 더 곤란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기권을 하셨습니다.